오, 날씨 대박 축복받음. 와.
저 바지에 띠가 뭐?
와와위 생태공원에 왔어요. 이렇게 생긴 건데 대박 커요. 장난 아니야. 오, 오, 왜 이렇게 커? 대박이야. 130살 같은데?
蒸汽。
한 2시간 넘게 쓴다 지금.
네, 얘기한 대로.
이 길이가
뭐야 이게?
거의 7.5km래요.
아니 너무 빠르지?
자, 우리 아래 봐요, 아래 봐요. 케이블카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붕 위로 지나고 있죠.
그러게요.
이거는 환경보호 문제 아니죠? 이제 아래를 보지 말고 눈 수평선을 해봐요.
那个地方下去了。
여기 보이네.
천문동 어디 어디 어디?
왼쪽, 오른쪽.
오, 대박.
뭐 있어?
우와, 장난 아니야.
这个洞可以拍，这个地方可以拍。
와.
너무 조용해요. 8분 정도인데 아주 조용하게. 얼마나 예뻐요.
천문동 멋있네. 천문동 딱 보일 때 진짜 멋있어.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구멍 뚫린 거 아니고 막 구름이 막 하늘 색깔하고 막 보였거든요. 진짜 예뻐요.
아니, 유리잔도. 네, 유리잔도.
아, 유리잔도 갑니다. 유리잔도. 유리잔도 제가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너무 무서운데? 미쳤다. 이야. 와. 우와. 와.
일로 와 이제. 아래 봐야지 아래.
아래는 안 보겠습니다. 세계에서 제일 긴 에스컬레이터 타러 갑니다. 내려가면 올라올 수가 없어요. 3층입니다. 제일 긴 엘리베이터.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 30분.
응.
와, 여기가 천문동이에요.
뭔데?
재물신이래. 나 돈 많이 갖다 줘. 멀리서 보는 게 더 멋있네. 내려가는 케이블카랑 올라가는 게 다른데 올라오는 건 8명, 내려가는 건 26명인가 탄다고 했거든요. 근데 내려가는 게 더 안정적이래요. 진짜 줄이 없어요. 우리 바로 다음 차 탈 것 같은데?
장가계 여행이 끝나갑니다.
저녁 먹고 공항으로 가면 됩니다.
어땠어요?
천문동이 끝나. 멋있어요?
천문산 멋있나요?
천문산 멋있어요. 좋아. 그러네. 제 산은 다리도 산 모양. 얘는 옆에 와와 위에 큰 도롱뇽. 귀엽게 만들었네, 실물보다.
마지막 저녁은 버섯 샤브샤브예요. 장가계식 버섯 샤브샤브.
우리 시간이 많으니까 천천히 드세요.
장가계.